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 넉점을 지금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지금 이 흑 넉점을 살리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풀다 보면 어, 이 문제 의외로 어려운데 라고 생각하시는 그러한 유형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푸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 넉점을 정말 멋지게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자, 여기 있는 넉점을 살리기 위해선 뭔가 여기 있는 백의 약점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끊어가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문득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백이 이곳으로 두어주면, 자, 뭐 이런 식으로 잡고 여기를 단수 치면 이렇게 젖혀가서 이 석점 버리고, 자, 백이 이렇게 두면 이것을 젖히고 잡으면 이렇게 두어서 손쉽게 백돌이 잡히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문제가 생기겠죠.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이곳으로 지금 끊어오면 백이 이곳으로 막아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 백은 이곳으로 돌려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요 넉점이 잡혀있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때려내야 되는데, 자, 이와 같이 단수치게 되면 요 넉점 단수기 때문에 또 연결을 하면 이런 식으로 두게 되어 여기 있는 흑돌이 포도송이로 잡혀버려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우리가 생각했던 이곳으로 끊어간 수, 이 수가 의외로 정답이 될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두는 수요. 자, 이 수도 지금 여러분 여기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잡으면 단수치고 이으면 포도송이로 잡히는 거고, 빠져나가봤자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넉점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끊어가는 수, 이곳으로 끊어가는 수 다 해봤지만 지금은 정답이 될 수가 없는 상황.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을 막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그냥 너무 쉽게 잡혀버리기 때문에 어떠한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다는 이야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이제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많은 분들이 자, 요도를 지금 활로를 늘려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곳으로 젖히는 수를 또 생각을 하세요. 백이 막아주면, 자, 지금 이 타이밍 이런 식으로 두어 가서 지금 이곳을 연결하면 이때다 싶어서 여기를 끊어가는 수를 생각하실 거예요. 자, 이곳으로 단수 쳐도 때려내는 순간 이건 오히려 백돌이 걸리니까 아, 이렇게 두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요. 자, 지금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여길 젖혀오면 백이 이곳으로 막아주질 않습니다. 백은 어떻게 두는 수가 있느냐, 일선에서부터 이렇게 먼저 단수를 쳐서 여기 있는 흑돌의 모양을 일그러뜨리는 수법이 있어요. 그러면 이 넉점이 지금 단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지금처럼 연결을 하게 되면 백이 막아갑니다. 그리고 흑은 어쩔 수 없이 이런 데를 또 끊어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 백이 막아주는 게 아니겠죠. 당연히 뒤에서부터 이 돌을 단수를 치게 되면 흑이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또다시 단수 치게 되면 연결하는 순간 다 잡힙니다. 자, 그렇다고 이곳 나가는 것도 이렇게 때려내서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 이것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자, 젖혀가는 것도 안 되고요. 자, 지금 이쪽 끊어가는 것들도 안 됐어요.
단수 치는 것도 심지어 안 됐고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흑돌이 활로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흑돌을 살릴 수가 없다. 이렇게 지금 단정 짓고 포기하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자, 하지만 지금 이 장면에서 정말 멋진 묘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 넉 점을 살릴 수 있는 그 멋진 묘수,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와 같이 일선에 입구자 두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지금은 이런 식으로 두어서 여기 있는 흑돌을 잡으러 들어와야 되지 않습니까? 자, 이와 같이 두게 되면, 자, 지금 여기서 흑은 이곳을 끊어갑니다. 자, 이쪽을 끊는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백이 이곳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자, 이 타이밍에, 자, 이곳을 잡죠. 그리고 이곳으로 단수 치면 지금 여기서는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길 뿌리채 끊어가는 수가 가능합니다. 자, 이었다가는 모두 다 잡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고 있는데 이거 때려내는 순간 오히려 흑돌이 살아가면서 백돌이 모두 잡히는 그러한 형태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 입구자로 두게 되면, 자, 이곳을 두고 이런 식으로 끊어갔을 때, 자, 이쪽으로 끊는 건 잡아서 안 되니까, 자, 이곳으로 이렇게 연결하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수는 지금 단수를 치고요. 자, 이거 단수 치더라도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면서 백돌까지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을 두면 이 지금 이 선에서 이렇게 호구 자리에 들여다보는 수수는 안 되고, 자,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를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곳으로 연결하게 되더라도 지금 여기 일선에 돌이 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자, 지금 여기서 흑이 할, 아니, 백이 할 수 있는 수라고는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흑도 이곳을 단수를 때려내고요. 자, 지금 백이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가는 수가 있겠죠. 지금은 흑도 이렇게 두는 건 이게 약간 패가 있긴 한데 이건 패는 조금 흑 입장에서도 두렵긴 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이렇게 단수 치기만 하더라도, 자, 이것을 잡으면 이와 같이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역시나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끊고 백이 이곳으로 두는 게 어찌 보면 그나마 최선인데, 자, 지금 근데 많은 분들이 아, 이곳을 두고, 자, 지금 여기를 잡으면 이곳으로 두어 갈 때, 자, 이곳을 끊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무리예요. 자, 이곳을 잡고 흑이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두어서 잡히니까, 자, 지금 흑도 어떻게 둬야 됩니까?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때려내고 이와 같이 두면 이곳으로 단수 쳐서, 자, 이와 같이 지금 서로 타협하는 정도가 서로가 최선의 방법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아무튼 지금 여기서 이 넉 점을 살리기 위해서는 어떠한 수밖에 없습니까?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그 수법밖에 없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